이번 시간엔 다음과 같은 이미지 중 합격 이미지와 불합격 이미지를 판정해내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미지를 가져와서 픽셀로 분석하는 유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리 코딩해 놓은 부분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Uses의 jpeg는 jpeg 이미지를 사용하기 위함이고, png 이미지를 사용하기 위하여 png 이미지를 uses에 추가하는데 이건 나중에 기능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Types는 Delphi에서 미리 선언한 형식을 사용하기 위해서고, Graphics는 TBitmap 등 그래픽 관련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넣었습니다. 이 레코드는 24비트 이미지의 한 픽셀 정보를 사용하기 위한 구조체이고, 이건 한 줄 데이터의 가로 픽셀 배열입니다. 보통 가로 픽셀 수는 4000 정도면 충분하지만 넉넉히 최대 32,000 정도로 두었습니다. 8비트 이미지용 한 줄 데이터입니다. 가로줄에 대한 포인터입니다. 임의줄의 시작점에 대한 포인터입니다. Byte array 형식에 대한 포인터가 p byte array입니다. 2D byte array는 이미지를 담기 위한 2차원 배열입니다.
TBitmap은 이미지에 접근할 수 있는 함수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Bitmap.canvas란 속성에서는 함수를 제공하지만 속도가 너무 느려서 쓸 수가 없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TBitmap 대신에 사용할 클래스가 CBitmap입니다. 이미지의 가로 픽셀 수는 W, 세로 픽셀 수는 H에 각각 넣습니다. getWidth는 가로 크기를 돌려받는 함수이고 getHeight는 세로 크기를 돌려받는 함수입니다. Private은 내부 속성이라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는 부분이고 그 외 기능들은 함수 이름만 봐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getScanline은 TBitmap scanline 함수에 대응하는 함수입니다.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8비트 이미지, 24비트 이미지, BMP끼리 JPG 이미지의 각 할당할 함수입니다. 여기서 구현하지 않은 png 이미지 할당하는 함수는 나중에 만들 예정입니다. 0에서 255의 범위를 넘지 않게 만드는 함수를 빠르게 이미지를 처리하기 위하여 만들어 놓았습니다. 데이터는 외부에서 보이는 이미지의 가로 세로 픽셀 데이터입니다. Assign은 어떤 형식의 이미지든 넣으면 자동으로 할당이 되는 함수입니다. 똑같은 이름의 함수로 위에 건 해당 바이트를 가져오는 것이고 밑에 건 포인터로 가져오는 것으로 overload 했습니다.
Get bitmap 24 format data에 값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미지를 24비트 이미지로 다시 돌려받는 함수입니다. 위에서 처리한 이미지를 화면에 이미지를 표시하기 위해 다시 받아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scanline, width, height, 그리고 copyRect 같은 어떤 영역을 복사하는 함수들도 있습니다. copyRect는 포인터로 주어진 CBMP에다가 area만큼 잘라서 넣습니다. 테스트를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ftest에 가서 ftest에서 가져가서 쓸 때는 uses umain이라고 하고 umain에서 cmain 클래스를 만들고 uses에 cbmp를 합니다. 세 개의 cbmp를 선언하고 그 세 개를 만들고 없애고 하는 것을 일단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ftest라고 하는 만들어 놓은 테스트 폼에서 이미지를 불러오면 메인에 있는 BMP에 그래픽을 할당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처리 시간을 표시하게 했습니다. 중간에 breakpoint를 걸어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간단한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Breakpoint에 걸렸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면 이 이미지가 Bitmap 형식이면 첫 번째로, CBitmap 형식이면 두 번째로, JPG 형식이면 세 번째 조건문으로 들어갈 것이고 나중에 구현하겠다고 했던 png 형식이면 조건문이 하나 더 추가될 것입니다. JPG 이미지는 TBitmap으로 만들어서 JPG 이미지로 할당했다가 그걸 다시 변환해서 Bitmap으로 할당했습니다. Breakpoint를 걸어놔서 시간은 29초가 걸렸는데 원래 얼마나 걸리는지 보겠습니다. 똑같은 이미지를 불러오면 일반적으로는 31ms 만에 이미지가 불러졌습니다.
기존의 캔버스로 구현하기 어려운 기능들을 CBitmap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